장기민간임대 아파트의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 대출금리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유는 크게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정부 공공기관 보증으로 인한 신용위험 감소. 일반 주택담보대출은 개인이나 법인의 신용도 담보 가치에 따라 금리가 책정됩니다. 반면 허그 보증대출은 정부 산하 공공기관인 허그가 채무 불이행 위험을 대신 보증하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사실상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위험이 줄어든 만큼 은행은 저금리로 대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정책 목적에 따른 금리 우대. 장기민간임대 아파트는 임대주택 공급 확대와 서민 주거 안정이라는 공익적 목적을 갖습니다. 정부 정책에 따라 은행은 허그 보증을 활용한 우대금리 상품을 제공하며 일반 대출보다 낮게 책정됩니다. 이는 정책적 지원이 포함된 정책금융 성격을 갖습니다. 삼. 장기 안정적 상환 구조. 장기민간임대사업자는 십 년 이상 장기 임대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수익 구조가 안정적입니다. 허그 보증이 붙은 대출은 장기 운영을 전제로 해 상환 안정성이 높아 금리도 낮게 유지됩니다. 사. 경쟁적 요인. 은행들은 임대사업자 대상 대출을 확보하기 위해 시장 경쟁적으로 금리를 낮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허그 보증이 붙으면 부실 위험이 낮아져 은행 입장에서도 대출을 적극 공급할 유인이 커집니다. 정리하면 허그 보증 대출은 공공기관 보증, 정책적 지원, 안정적 구조라는 세 가지 요인이 결합되면서 일반 주택담보대출보다 저렴한 금리가 가능합니다.